와, 바, 발레 했어요?
<laughs> 이런 것이 있다라는 걸 부모님한테도 알려드리고 싶은 느낌이에요.
<gasps> 진짜요?
자꾸 배 소리가. 네, 이런 기술들은 어떻게 배우신 거예요? 어, 어, 어떤...
음, 저는 원래
음. 네. 음. 네, 이제 뭐지? 어, 할 말 까먹었다. <laughs> 잘못해서 <laughs> 아, 뭐 말하려 했는데 까먹었어요.
음, <laughs> 진짜.
졸았어요. <laughs> 리얼이다. 너무 시원해. 아, 진짜 목이랑 어깨 너무 승모근 승모근 진짜 아파요.
아, 이 정도로도요? 음.
되게 몸살이 심한 건가?
아, 아니, 아니, 아플 수 있죠.
괜히 겁먹. <laughs>
음, 겁 안 먹어도 됩니다. <laughs>
우와, 우와.
손은 가슴 위쪽으로 가져가는 게 좋아요. 음. 우와, 진짜 장난 아닌데?
<laughs>
힘 빼고
안 돼.
숨 쉬어요.
<laughs>
좋아요. 힘 빼고.
우와.
진짜 유연하다. <laughs>
<laughs> 너무 시원해요.
우와.
<laughs> 간단해.
와, 너무 좀 그랬나? <laughs> 감탄이.
<laughs>
고객님들 중에서는 이렇게 유연한 분들이 드문 편이라.
네. 워낙. 우와.
음. 오케이.
그래서 평소에 뭔가 목, 어깨에 힘이 많이 들어간 것 같다, 뭔가 이렇게 올라간 것 같다라고 생각하면 한 번씩 이렇게 내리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.
음.
어깨 돌리고.
어깨를 내리려고 그러면은 해당되는 이 승모근 자체가 더 약간 늘어나서 안 좋은 모양이 나올 수 있어요.
네. 네. 진짜요?
그때는 이제 상부 승모근을 내가 쓰겠다가 아니라 어깨를 우리 승모근이 여기까지 붙어 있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여기를 쓰겠다 이렇게 내리세요. 뒤로.
아, 오히려 약간 날개, 날개뼈.
뒤를 등 사용해서. 그쵸.
아.
왜냐면 무작정 어깨만 내렸다가는 round shoulder, 뭐 일자목, 거북목이 더 안 좋아질 수도 있어요.
아. 오, 아이, 베겨서 아프네. <laughs>
스쿼트 한 것 때문에.
네.
음...
우와. 뭔가 진짜 이런 것이 있다라는 걸 부모님한테도 알려드리고 싶은 느낌이에요.
진짜요.
네.
극찬이다.
<laughs> 아, 뭔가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. 뭔가 또, 그러니까 일반 받는 그런 타이 마사지랑은 또 다른 느낌이어가지고.
음. 음.
음.
제가 일하면서 제일 기분이 너무 막 행복한 게 뭐냐.
네.
음, 자기에게 받아, 받고 가신 분이 본인 이제 친지 소개해서 이렇게 오실 때
네. 네. 아, 진짜 좋으니까 소개해서 오시는 거잖아요.
너무 감사하게도 가족 단위라든가
네. 네.
제가 일 인이 여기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많이 찾아주셔서
네. 맞아요.
음, 힘 뺄게요. 와, 바, 발레 했어요?
아니.
어마어마하네 진짜로. 와.
수업을 듣긴 했어요, 학교에서.
아 진짜.
네. 주먹을 꽉 쥐게 되는.
자꾸 배 소리가.
자연스러운 거라서 음. 바로 들어갈게요.
네. 어, 벌써 시원해.
도포원입니다. <laughs>
<laughs> 여기. 음. 그러면은 이런 것들, 이런 기술들은 어떻게 배우신 거예요? 어, 어, 어떤, 음,
음, 저는 원래
네.
공대생이었다가
어. <laughs>
적성이 너무 안 맞고
음,
똑똑한 친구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.
네.
자퇴하고,
음,
그 전부터 워낙 몸이라든가 운동이라든가 이런 공부하는 거를 취미로도 혼자 하고 있었어서 이제 거기서도 배우고 학교도 다니고 하면서 한 십 년 넘게 일하다 왔죠.
어. 음. 일본에서요?
네. 한국에 온 지는 한 이 년 정도 되는 것 같네요, 이제.
어, 우와, 신기하다. 어, 아파.
<laughs>
와.
어, 어. <laughs> 승모근이 진짜 뭉쳐있는데.
음.
어, 어, 소리가. 어. 그래서 뭔가 자기 전에 이제 그러니까 씻고 나서 스킨케어 할 때 마지막에 괄사 같은 걸로 좀 여기 풀어주려고 해요.
음. 음. 오, 셀프로도
한 번씩. 네.
제일 중요한 게 셀프 관리입니다.
이쪽 관리를 받으면 좋은 점이 뭐예요?
<laughs> 좋은 점 너무 많습니다.
<laughs>
일단 이 근처에 근육의 이완, 그리고 타이트한 거에 풀어지는 것도 있고요.
네. 음.
또한 등이랑 가슴은 길항작용이라는 걸 해요.
네.
길항작용.
등이랑 가슴.
어, 그러니까 한쪽이 수축하면 한쪽 이완하고 이렇게 반대작용을 같이 하는데, 그러면 이제 어깨 안정화라든가 이 근처의 근육의 활성화도 너무나 도움이 되고, 또 이 근처에는 림프 많이 들어봤잖아요.
네. 네. 음. 네.
그쪽을 자극하기 때문에 당연히 림프 순환도 좋고, 몇 가지가 더 있는데 얘기하면은 설명충이 될까봐.
아.
<laughs>
이건 무슨 크림이에요?
이거는 라벤더랑 좀 오일리한 마사지 전용 크림이랑 블렌딩했어요.
네. 아. 아.
응. 뭔가 크림 바르면서 하는 거여서 그런가 뭔가.
음. 나른해요?
네.
<laughs>
<laughs> 그것도 이 라벤더 향이 나니까.
음. 여기 마치고 이제 목 쪽 들어갈 건데 약간 아픈 듯 하면서도 졸릴 수 있어요.
네. 시원. 아, 진짜요? 뭐, 어,
<laughs>
어, 요즘 거의 제일 아팠는데. 응. 예, 이제, 뭐지? 어, 할 말 까먹었다.
자다 깼어요?
<laughs> 잘못해서. 아, 뭐 말하려 했는데 까먹었어요.
음, <laughs> 진짜.
졸았어요.
저 잔다 했죠?
아, 너무 웃기네. 아,
욕하던데요?
아니잖아요.
아, 선전.
아, 리얼이다.
편안하게 받아요.
네. 아파, 엄청 아파할 줄 알았거든요, 제가.
그쵸.
근데, 아, 그러니까 아픈 듯 시원해요, 진짜.
음, 처음 저를 보신 분들이 생긴 거 보고 아 진짜 아프게 하겠다 이러세요.
네. 응. 음.
재밌는 꿈 꾸고 있어요?
목이랑 어깨를 진짜 풀고 싶었는데.
저라서 뭐라 제가 말씀드린 줄 알았어요.
음.
<laughs>
얘기했어요. 그냥 말 안 했어요.
안 했잖아요.
지금 저 세상 가 계시구나.
<laughs> 너무 시원해요. 진짜 목이랑 어깨 너무 승모근 승모근 진짜. 응.
오케이. 끝났어요.
잠들 뻔했네.
<laughs> 수고 많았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<laughs>